안녕하세요. 아서의 소소한 재테크입니다. 오늘은 6월 27일 부동산 대책을 간단하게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6.27 부동산 대책에서 첫 번째는 수도권 규제지역 내에서 추가주택 구입 시 대출이 금지됩니다. 1주택자의 경우에는 기존 주택 6개월 이내 처분 조건부로 LTV 70% 또는 50%가 나오고요. 2주택자 이상의 경우에는 LTV가 아예 0%입니다. 대출을 내서 투자를 할 수가 없다입니다. 두 번째로는 수도권 규제지역 내에서 생활안정자금을 대출 최대 1억 원으로 제한을 이제 두고 있습니다. 원래는 1억 원에서 2억 원 사이였는데 1억 원까지 이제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는 주담대 대출 만기를 30년 이내로 제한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DSR 계산 시에 대출이 적게 나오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수도권 규제지역 내에서 분양권 전세대출이 금지됩니다. 여기 소유권 이전 조건부 전세대출 금지라고 되어 있는데, 원래는 그 정책 전세대출 그런 종류만 이제 분양권으로 들어가는 전세대출 금지되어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모든 은행권에서 분양권 전세대출이 금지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굉장히 영향이 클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는 신용대출 한도를 연소득 이내로 제한한다고 합니다. 대출이 계속 쪼여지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수도권 규제지역 내 주담대 최대 한도를 6억 원으로 제한한다고 합니다. 이게 지금 굉장히 뉴스에서 핫한 그런 내용이죠. 하지만은 중도금 대출은 적용 제외. 하지만은 잔금 대출에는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정책 대출은 자체 한도가 있으니까. 네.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수도권 규제 지역 내에서 생애 최초 주담대 LTV를 강화합니다. 전입 의무도 부과됩니다. 자, 그 다음 여덟 번째로는 디딤돌 버팀목 전세 대출 최대 한도를 축소합니다. 2.5억 원에서 2억 원으로, 3억 원에서 2억 4천 원으로 소액 조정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홉 번째는 규제지역 내, 수도권 규제지역 내 주택 구입 시 주담대를 받은 경우 6개월 이내 전입 의무가 부과됩니다. 주담대 받으면은 월세를 주거나 투자 목적으로 활용하지 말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열 번째로는 수도권 규제지역 내 전세대출 보증비율을 강화한다, 이런 내용이고, 자, 그 다음에 예외사항은 금번 조치 시행 이전에 계약 체결하거나 대출 신청 접수가 완료된 경우는 이제 예외로 둔다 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봤고요. 이렇게 좀 간단히 정리해보면은 이게 제일 큰 것 같습니다. 주담대 최대 한도 6억 제한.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큰 거는 이제 분양권 전세 대출이 금지된다. 이게 제일 큰 것 같고요. 제가 생각할 때는 이런 영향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고가주택 강남, 용산, 송파 4개구가 이제 토지거래구역 허가구역이 있음에도 상승세를 주도해왔습니다. 근데 주담대 최대 한도를 6억 원으로 제한한다면 대출을 조금이라도 끼고 매수하려던 수요가 차단될 것입니다. 그래서 고가주택의 상승세가 진정되고 거래량이 감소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런 경우에 갭투자로 사놓는 사람도 있었는데요. 지금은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서 갭투자도 금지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고가주택에 이제 갈 수 있는 수요가 많이 제한이 된다는 얘기겠죠. 그 다음 두 번째는 이런 규제가 있으면은 꼭 풍선 효과가 발생이 되죠. 그래서 대출이 6억 원 한도이니까 만약에 LTV 70%를 최대한 활용한다 라고 하면은 매매가 8억 5천 정도 아파트 경우에 6억 원의 대출이 나오고 자기자금 2.5억 원으로 매수가 가능합니다. 이렇게까지 대출을 많이 끼고 자기자금이 적게 매수하는 경우는 적지만요. 그리고 규제지역의 경우에는 LTV 50%이니까 매매가 12억 원까지 12억 원 아파트가 6억 원의 대출이 나오고 그 다음에 자기자금 6억 원으로 매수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규제지역 내에서 12억 원 아파트가 거의 없죠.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일단 고가주택으로 가는 길이 다소 막힌 상태에서 수요가 이제 규제지역의 12억 원대 아파트, 13억 원대 아파트 이렇게 가격대가 좀 낮은 아파트를 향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 수도권의 경우에도 가격이 이제 많이 오르지 못한 아파트들이 많은데요. 그쪽 아파트로 풍선 효과가 발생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분양권 문제인데요. 분양권의 경우에는 현재에도 양도세 문제 때문에 양도세 이 손피거래 해석이 달라져서 손피거래가 거의가 아니라 불가하죠. 그리고 고분양가 문제로 이제 3, 4년 전 가격이 그대로 머물러 있거나 또는 동전피, 천피, 이 정도 되는 동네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헌데 지금 이제 분양권 전세대출 규제 때문에 이제 분양권은 더 어려워졌습니다. 예전에는 상승장 시작되면은 분양권부터 가격이 오르고 이제 그게 기축까지 전해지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지금은 이제 많이 어려운 상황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미 준공된 아파트부터 움직이지 않을까, 그리고 분양권의 경우에는 입주를 하면서 어느 정도 정리하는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는 이제 상승장인 것 같긴 한데 이게 완연한 상승장일까, 그것까지는 아직 잘 모르겠고요. 예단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일단 상급지는 거의 이제 60%, 70% 상승한 동네도 있습니다. 근데 그 주변에는 아직 20%, 30%밖에 못 오른 곳도 있고요. 아예 22년 말, 23년 초 가격에서 올라오지 못한 동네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완연히 이제 상승을 한다라기보다는 이제 못 오른 상급지 주변에 있는 이제 고가 아파트 근처에 있는 아파트들, 고가 아파트보다 조금 가격이 낮은 아파트들, 그런 동네들 위주로 갭을 맞추는 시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의 경우에는 저는 2주택자이고 수도권 신축 2개를 전세 월세를 주고 있습니다. 일단 저는 섣불리 매수하거나 매도하지 않고 앞으로 4년 정도는 일단 그대로 들고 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매수는 이제 너무 쉬운데 매도는 이제 너무 어렵다는 그런 생각을 이제 투자를 하면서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또 심지어 취득세가 큰 상황이라서 매수하기에는 가격적으로 많이 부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핵심지 상승률에 비해서 수도권들, 특히 경기도 외곽 지역이라든지 또는 인천에 있는 상급지 이런 데 가격들이 많이 눌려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 키를 맞춰가는 시기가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